공황장애 때문에 힘들고 지치고 고통스럽고 무섭고 불안하시죠? 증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될지 몰라 무섭기도 하고 겁나기도 하고 그것들이 계속 불안을 일으키고요. 그런데 단 한 번도 어떻게 돼본 적은 없잖아요. 그 증상은 왔지만 결국 지나가고 나는 아무렇지도 않게 똑같은 자리에 있잖아요. 하지만 그걸 알면서도 매번 두려워하는 모습 때문에 무기력하기도 하고요. 자기 자신이 답답해하기도 하죠. 그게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내 모습이기도 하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이 조금 더 현명하게 여러분의 믿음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알고 있잖아요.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다는 것을. 그걸 더욱더 확고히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 증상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증상은 그냥 지나칩니다. 아무렇지도 않게요. 늘 겪으면서도 그런 일을 겪고 또 겪으면서도 불안해하고 있잖아요. 이제 확실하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이 맞다고 믿자고요. 저는 공황장애 진단을 받고 정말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나한테 어떤 일도 생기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잖아요. 저는 이미 공황장애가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를 죽일 수 없고 단지 나를 무섭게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기뻤습니다. 그 뒤로 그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가졌습니다. 늘 좋은 날만 있지 않죠. 좋지 않고 증상이 나타나는 날도 있지만 결국은 지나갈 것이라는 걸 믿었습니다. 그리고 지나갔습니다. 공황장애는 되게 좀 얄미운 놈 같아요. 공황장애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면 자주 와서 더 무섭게 합니다. 그런데 공황장애를 무시하고 별거 아니게 생각하면 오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어요. 이제 오지 않게 되죠. 내가 겪고 있는 증상 혹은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증상을 어쩌면 다른 사람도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증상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냥 무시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무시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겁을 먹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거죠. 우리도 무시해보자고요. 우리가 무시하면 공황장애는 우리한테 오지 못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이 믿고 있는 대로, 여러분이 배운 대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로 공황장애가 여러분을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실히 믿으세요. 어떤 증상이 와도 사람에 따라 그것을 느끼는 건 달라지거든요. 공황장애를 그냥 우습게 받아들일 수 있게 힘도 키우고 마음의 역량도 키워보자고요. 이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결국 공황장애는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힘내요.